안녕하세요. 영광 구역 원찰 조혜연입니다. 오늘 우리는 인생을 살면서 우리에게 필요하고 중요한 몇 가지를 잡고 가려 합니다. 하나님이 태초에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현재 이십일 세기에 살고 있는 우리는 과연 무슨 생각을 하며 살고 있을까요? 여기서 여자가, 여자와 남자가 좋아하는 것이 무엇인지 알아볼까 합니다. 먼저 여자가 좋아하는 남자란 첫 번째,
돈 많이 버는 남자,
두 번째는,
똑똑한 남자,
세 번째는.
잘생긴 남자.
그렇다면 유정훈에게 남자란?
남기영.
그렇다면, 그렇다면 남자가 좋아하는 여자는 무엇일까 궁금해지는데, 남자가 좋아하는 여자란?
예쁜 여자.
두 번째는?
예쁜 여자.
세 번째는?
이쁜 여자.
자, 그렇다면 장기영에게 여자란?
유정은.
그런데 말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배철영, 배철영 성도님, 배철영 성도님에게 이쁜 여자란?
최지우.
질문을 잘못 알아듣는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배철영 성도님에게 이쁜 여자란?
조혜연.
오케이, 그렇다면 조성훈 목사님에게 예쁜 여자란? 조성훈 목사님에게 조, 조성훈 사모란?
예쁜 여자.
맞습니다. 그렇다면 홍성모 집사님 어디 계세요? 홍성모 집사님에게 해병대란?
피와 땀과 정성과 살.
아, 대단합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의 십계명 중 하나는 너희 부모를 공경하라 하셨습니다. 그럼 우리는 어떻게 부모님을 기쁘게 해드릴까요? 여기서 부모님이 가장 좋아하는 선물이 있다고 합니다. 그 첫 번째는?
돈,
두 번째는?
현차,
세 번째는?
머니.
뭐니 뭐니 해도 머니가 최고야.
뭐니 뭐니 해도 머니가 최고야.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여기서 한국 사람들이 제일 잘하는 세 가지가 있다고 합니다. 뭔지 알아볼까요? 첫 번째는?
음식 대접이 후하다.
아, 배고파.
아이고 우리 기영이 배고파? 아이고 먹어 먹어. 그래 그래 잘 먹네. 더 먹어 더 먹어. 아이고 잘 먹네. 더 먹어. 그래 하는 것. 두 번째는? 한국 사람이 제일 잘하는 두 번째는? 어 기영이 왜 배가 아파?
아, 배 아파.
아까 배고프더니.
옆집 성훈이가 맨하탄에 빌딩 샀대요.
무엇이라? 성훈이가 빌딩을 샀다고? 아이고 배야. 하는 것. 세 번째는?
개모임 만들기.
한별이 아빠, 영광 계모임에 조인하지. 월 천불에 백만 불.
어, 그래요? 오케이.
그러고 몇 개월 뒤
아이고, 개주가 한국으로 돈 갖고 튀었대요.
사기당했다네. 사기당했다네. 그런데 말입니다. 도대체 우리는 누구를 믿고 살아야 합니까? 그분은 바로 우리의 창조자이신 하나님 아버지입니다. 하나님을 믿는다면 어떻게 건강한 신앙생활을 해야 할까요? 그 첫 번째는?
하나님만 바라보라.
두 번째는?
하나님만 의지하라.
세 번째는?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가기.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저는 저는 아, 다시 할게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주셨으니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으리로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말씀인데요. 우리를 구원하신, 구원하여 주신 그리스도 안에서 사는 방법은 뭘까요? 첫 번째는?
말씀.
두 번째는? 세 번째는?
찬양.
그렇습니다. 이 땅에 오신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가르쳐 주신 세 가지가 있습니다. 그 첫 번째는?
믿음.
두 번째는? 세 번째는?
사랑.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 없으면 빵점!
빵.
레알? 레알? 네, 우리 영광기 아니 아니.
내가 사랑은 아니요. 천사에 가는 것처럼 사랑이 없으면 서로 모든 간간이가 되고 내가 예언하는 능력이 있어 모든 지식을 알고 또 사랑으로 모든 믿을 만한 믿음이 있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가 아무것도 아니요. 고린도전서 십삼 장 이 절 말씀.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께로 나서 하나님을 알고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요한일서 사 장 칠 절 팔 절 말씀.